전반적인 모든 부분에서 좋아진다라는 얘기겠잖아요. 그죠? 뭔가를 이제 추진을 하시고 구상을 좀. 안녕하세요. 해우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어, 선생님, 저희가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어, 잘 풀리는 띠를 한번 호명해 보려고 하는데요.
네.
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, 새해가 됐을 때 소원을 성취하고 싶고 목표와 계획을 작성해서 그걸 이루고 싶어 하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운이 뒷받침돼야 할 텐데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대박나는 띠를 호명해 주셔야 합니다.
음.
네, 그래서 어, 일단은 그 대박나는 띠를 호명하기 전에 이분들이 도대체 어떤 상황으로 좋아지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어, 이십육 년도 병오년이라는 그 자체가 이제 뭐 이게 이제 건 육십 년 만에 오는, 어, 우리가 이제 약간 이제 신점 말고 이제 천간과 뭐 지지라고 그러거든요.
음,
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기운 자체가 다 불이야. 이글이글 타는 불. 그러니까 하늘도 불이고 땅도 불이야. 그러니까 이제 붉은 말 해운년이거든. 그럼 이제 잘 되는 분은 미친 듯이 잘 될 것이고, 또 이게 운기가 끊임없이 내려가는 분은 상상을 초월하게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를 어, 전제에 깔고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그러면 이제 우리가 잘 된다, 이제 해가 바뀌어가지고 원래가 조금 이렇게 기대 심리라는 게 있잖아. 우리가 어, 해가 바뀔 때마다 아, 올해는 너무 힘들었어.
그쵸.
그러니까 내년 어떨까? 아니면 올해도 괜찮았는데 내년까지 이게 이어질 수 있을까? 하는 이제 사람마다의 개개인의 기대 심리라는 게 있는데, 병오년만큼은 이게 말 그대로 처음부터 이 기대 심리를 살짝 설상 잘 될 때 잘 될 값이라도 처음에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된다라는 거예요.
음, 음,
어, 그러니까 많은 생각과 철저한 뭔가 이제 준비 과정 이런 게 꼭 필요한 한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,
그리고 올해 이제 이제 이십육 년도가 돼서 병오년에 대박나는 띠다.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. <laughs> 대박나는 띠, 뭐 재수 좋은 띠. 음, 열두 띠가 있잖아요. 우리가 열두 띠 중에 꼽는다면 진, 진과 축. 그러면 진은 뭐야? 용이잖아.
음,
용띠. 어, 열두 띠 중에서 솔직히 말해서 이 용띠가 해우신당이 보는 거로는 가장 운기가 강하다고 저는 보고요.
음,
그 다음에 축, 소 두 띠를 꼽을 수 있겠네요. 그 대신에 이제 거기에 이제 전제하가 조금 붙어요.
음.
전제하가 붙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차후에 우리가 이제 띠점사도 이제 섬세하게 들어갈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그렇지만 이제 대박나는 띠다라고 이제 어, 딱 정해서 찍고 있기 때문에 두 띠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어, 용띠와 소띠를 꼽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
음, 음.
음.
우리 용띠와 소띠분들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아주 잘 풀리는 띠를 선생님께서 뽑아주셨는데요.
음. 음.
그럼 용띠와 소띠분들이 어, 어떤 운과 어떤 상황으로 이렇게 좋아지게 되고 잘 풀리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어, 우리가 이제 운기 자체가 이 변화가 무쌍하거든.
어, 아무리 제, 항상 하는 얘기가 아무리 재수가 있는 사람도 일 년 열두 달이 다 좋을 수 없고 나쁜 사람도 열두 달이 다 나쁘진 않습니다. 그 대신에 이제 해가 바뀌면서 이 병오라는 그 해오년 자체에서 어, 나를 살려고 왜 우리가 흐름을 타잖아요. 내 편이야 라는 표현을 쓰잖아요.
음.
아, 사람도 저건 내, 저 사람은 내 편이야. 해오년도 아, 올해는 내 편이야. 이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베이스에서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.
음.
그중 열두 띠 중에서 가장 그게 내 편으로 어, 처음부터 다가오는 게 어, 용띠와 소띠라고 저는 이제 어, 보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재수가 좋을 때는 뭐가 이제 달라지겠어? 개개인마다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개개인마다 저 사람이 뭐 금전이 뭐 금전 운기가 좋아지는 사람, 인간의 운기가 좋아지는 사람, 건강의 운기가 좋아지는 사람 다 이제 조금씩 이제 차이는 있겠죠.
음. 음.
근데 이제 왜 내가 굳이 대박이 날 정도로 좋은 해운년에 드는 띠라고 표현을 했겠어? 그러면 전반적인 모든 부분에서 좋아진다라는 얘기겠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걸 이제 참작들을 하셔, 하셔서 용띠와 소띠분들은 뒤에도 또 섬세하게 또 나갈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, 그렇지만 이제 이 들으면 기분 좋잖아, 일단은. 그죠?
아, 너무 좋죠.
음, 그러니까 이분들은 더 이제 열정을 가지고 이제 뭔가를 이제 추진을 하시고 구상을 좀 하셔야 되는 시기가 이제 온 거잖아.
음. 음.
음,
전반적으로 좋다가 너무 듣기 좋은 것 같은데요. 우리 용띠분들, 소띠분들 전반적으로 다 좋아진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. 음, 음, 네.
어, 그리고 선생님께서 그 맨 앞부분 쪽에서 육십 년 만에 오는 어떤 큰 운이라고 얘기해 주셨어요.
네. 음, 정확하게 따지면 육십 년 가까이지. 음, 육십 년 가까이 만에 오는 강한, 그러니까 불의 기운인 거야.
네. 음.
그러니까 이제 하늘도, 하늘에서 병화라 그래갖고 큰 태양을 비교를 한다 하면 땅에서도 지지, 이제 땅의 기운에서도 불기운이란 말이에요.
음. 음. 음.
이게 잘 생각을 하셔야 돼. 어떤 분들이, 아, 그럼 강력한 무엇인가가 오나 봐. 그러면 우아래가 전부 다 불일, 불일 때는 그게 지글지글 타가지고 내가 덕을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타들어가고 <laughs> 타 죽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야.
음.
어떤 분들한테는 강력한 기운이 상상을 초월하는 좋은 쪽의 기운으로 나한테 다가오겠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나한테 어, 불이익으로 다가오는 경우들도 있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다 좋은 것만은 아니야.
음.
강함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, 아니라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이제 특히나 좋은 쪽에서 이제 어, 이십육 년도가 펼쳐질 분들은 저는 제가 보는 건 진용띠와 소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음. 어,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신년 운세를 보러 다닐 텐데요.
네.
선생님에게는 어, 신년 운세를 언제 보러 오면 좋을까요?
뭐 지금부터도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 불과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얼마나 어중뛴 시기에 <laughs> 그분들이 이제 오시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이제 한두 마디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어차피 오셨으니 내년 신수까지 봐드립니다. 저는 그렇게 해서 봐드리고 있어요, 현재도.
음. 음.
음.
어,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, 소띠분들 이 대박나는띠에 해당되셨는데요. 더 디테일한 점사를 통해서 본인의 인생을 좀 행복하고 풍요롭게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